사실 실리콘밸리에서는 삼백육십 도 평가, 이 성과 평가와 calibration 자체를 매니저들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커리어 개발자 알렉스입니다. 오늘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실리콘밸리의 성과평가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앞선 영상에서 제가 성과평가의 기준에 대한 내용을 다뤘죠. 짧게 요약을 드리자면 성과평가 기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세밀화된 평가 분야, 두 번째로는 역할과 직군에 따른 상대평가. 자, 그러면 이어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어떻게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를 이뤄내는가. 아무리 명확한 성과평가 기준이 있다고 해도 평가를 하는 사람의 주관에 따라서 다르게 평가 결과가 나올 수 있잖아요. 이 실리콘밸리에서는 그 주관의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몇 가지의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그 시스템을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삼백육십 도 평가를 한다. 두 번째는 매니저들을 통해 그 여럿의 기준을 하나로 만든다. 영어로는 calibration 이라고 해요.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삼백육십 도 평가. 아마 이 삼백육십 도 평가라는 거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삼백육십 도 평가라는 건 이 동그라미처럼 모든 방향에서의 평가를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 모든 방향이라는 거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 나의 직속 상사가, 즉 나의 매니저가 나를 평가를 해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매니저도 나를 평가를 하고 나도 스스로 성과를 평가를 하고, 그리고 저와 같이 일을 한 많은 다른 회사 직원들, 심지어는 남의 팀의 직원들까지도 저에 대한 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라본 저의 성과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시키고자 해요. 그게 삼백육십 도 평가입니다. 평가 주기가 있어요. 회사마다. 보통은 육 개월에 한 번, 빠른 곳은 한 달에 한 번. 그러면 이 주기가 다가오기 한 몇 주, 몇 달 전부터 자, 이 평가 시즌이 시작됩니다. 이 기간 동안 모든 직원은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써내려 가기도 하면서 가장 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위주로 피드백을 요청을 해요. 그러면은 보통 한 다섯 명에서 많게는 열 명까지 저에 대한 평가를 다 같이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매니저는 이 모든 평가를 가지고 하나의 총체적인 평가를 내리는 거죠. 자, 이 삼백육십 도 평가가 주는 힘은 실로 대단한데요. 느끼시겠지만 이렇게 되면 저와 같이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저의 회사 동료이자 경쟁자이자 조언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백육십 도 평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피드백이 서로에게 오고 가요. 이게 뭐 주 단위로도 펼쳐질 때도 있고 뭐 아니면은 한 달 단위로 펼쳐질 때도 있고, 그래서 보통 회사에서 일을 할 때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피드백을 요청을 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다 받아야 되니까요. 그럴 거면 나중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받아서 빨리 바꿀 수 있는 건 바꾸는 게 좋겠죠. 그런 식으로 이 성과평가가 문화에 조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만으로 충분하냐? 아니죠. 왜냐하면 결국 매니저들은 그 직원을 대변하는 사람이고 그 개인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한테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객관성을 위해서 하나의 장치를 더 도입합니다. 바로 calibrations라는 건데요. 자, 이 calibrations 말이 되게 있어 보이죠? 이 영어 단어를 직역을 해보면 교정하다, 뭐 총구에 초점을 맞추다, 뭐 이런 뜻인데 이 실리콘밸리 회사에서의 calibration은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여러 명의 매니저들이 모든 직원에 대한 성과 평가를 하나의 공정한 기준을 가지고 맞춰나간다를 뜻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자면 매니저 한 명은 보통 한 열 명의 직원들을 관리하거든요. 열 명의 직원을 총체적으로 평가를 하는 패키지를 가지고 있죠. 그럼 이 열 개의 평가 보고서를 들고 가서 다른 열 명의 매니저들을 만나요. 이 열 명의 매니저들이 한 방에 들어가서 이 각각에 대한 성과 평가 보고서에 대해서 수긍을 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수긍하는 과정이 되게 재미있는데 모두가 가지고 있는 주관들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대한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 주관들을 맞춰 싸워 나가면서 하나의 기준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열 명의 매니저가 모였다면 백 명의 직원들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모두가 평가되는 것이죠. 개개인의 기대치에 맞춰서. 비슷한 직군과 비슷한 연차의 직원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성과에 대한 기대치가 비슷한 직원들을 두고 상대적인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조금은 오류가 있었던 그런 성과평가 보고서를 조금씩 교정시키는 겁니다. 이 과정을 calibrations라고 해요. 자, 말만 들어도 되게 복잡하죠? 실제로 이 일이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언쟁이 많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사실 실리콘밸리에서는 이 성과 평가와 calibration 자체를 매니저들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결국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명확한 성과 평가 시스템이 있어야만 개개인에게 정확한 피드백을 제공해 줄 수 있고 동기부여를 주거나 보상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이 기업의 문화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약을 드리자면 이 성과평가 시스템을 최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실리콘밸리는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하나가 삼백육십 도 평가를 한다. 둘째가 매니저들을 통해 calibration을 한다. 평가 기준을 교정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 영상과 앞선 영상에서 성과평가의 기준과 성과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그것은 바로 이 성과평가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이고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효율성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아무리 성과평가가 좋다 한들 모두가 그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에서는 이 성과평가 시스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한 가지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바로 막대한 보상과 철저한 대가입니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